안녕하세요. 현이의 취미생활 채널의 저는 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것, deformation 킹 고질라 2019입니다. 자, deformation, 프랑스어로는 déformé 또는 déformation. 어떤 대상을 사실적으로 묘사하지 않고 변경 축소하여 표현하는 기법을 말하는 것이죠. 자, 이 피규어 제품은 패키지 상품명에도 나와 있듯이 영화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에 등장하는 고질라를 땅딸한 모습에 귀여운 데포르메 스타일로 만든 제품입니다. 자, 반다이와 반다이의 자회사 반프레스토가 제작한 제품이고요. 이 패키지 아래에는 영화 제작사 레전더리 엔터테인먼트와 배급사인 토호의 로고도 보이네요. 자, 그리고 이 옆을 보시면은 이렇게 65주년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2019년이 고질라가 세상에 나온 지 65주년 되는 해였나 보죠. 어쨌거나 이 옆에는 65주년 기념 로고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피규어는 2019년 하반기에 출시한 제품으로 당시 17,000원에서 20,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그러면 패키지 오픈해서 피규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키지에서 내용물을 꺼낸 모습이고요. 이렇게 고질라 피규어 하나와 이렇게 베이스가 하나 들어가 있네요. 자, 비닐에서 내용물들을 꺼낸 모습이고요. 우선 이 베이스, 피규어 베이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괴된 도시 느낌의 디오라마 베이스는 원래 이 전체가 이렇게 밀리터리 느낌 나는 녹색이었는데요. 이렇게 너무 이렇게 녹색이다 보니까는 좀 싼티나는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파괴된 건물들을 제가 회색 도료로 도색을 해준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그냥 이렇게 밀리터리 느낌 나는 그냥 녹색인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건물 몇 개라도 이렇게 회색으로 도색을 해주니까 좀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laughs> 어쨌거나 피규어 베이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베이스를 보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핀이 두 개 보이잖아요? 자, 고질라 발밑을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는데요. 이 구멍에 잘 맞춰서 이것을 끼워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deformation 킹 고질라 2019 피규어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는 근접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모습.
자, 이 deformation 킹 고질라의 디오라마 베이스 길이는 대략 12cm 정도 나오고요. 이 고질라 피규어는 가로가 12.5, 세로가 9cm 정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피규어 크기는 작지만 그래도 무게는 묵직한 편이에요. 제가 이 피규어를 구입한 이유는 작고 땅딸한 느낌의 데포르메 스타일로 만들어지기는 했지만 이 고질라의 얼굴만큼은 귀여운 느낌이 아닌 영화 속 고질라 느낌에 가깝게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자, 고질라의 얼굴, 특히 저 무시무시한 이빨과 촉촉한 느낌이 입안에 감도는 듯한 유광 도색이 이 제품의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귀여움과 리얼함이 공존하는 그런 피규어 제품이라고나 할까요? 자, 거칠고 딱딱한 느낌의 고질라 피부도 나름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자, 이 디오라마 베이스가 좀 산티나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렴한 가격의 피규어 치고 이 정도면 제법 괜찮은 제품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이렇게 근접해서 살펴보면은 저런 접합선 같은 부분들이 보이기도 하지만 이 고질라가 워낙 컬러가 시커멓다 보니까는 멀리서 보면은 이게 접합선이 있는지 없는지 잘 티도 안 나더라고요. 참고로 이 deformation 킹 고질라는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하나는 지금 보고 계신 요것이고, 다른 하나는 버닝 고질라 버전이라고 마치 치즈 파우더가 잔뜩 묻은 과자를 보는 듯한 느낌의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 그 버닝 고질라는 샘플 사진과는 너무 느낌이 달라서 저는 구입하지 않았어요. 자, 어쨌거나 이 deformation 킹 고질라 피규어는 이렇게 이 노멀 버전과 버닝 고질라 버전, 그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반프레스토와 반다이가 제작한 deformation 킹 고질라 2019 피규어를 살펴봤는데요. 고질라 팬분들, 또 공룡 같은 괴수물 같은 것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귀여운 제품 하나 구입하셔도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의 피규어면은 그래도 제법 괜찮은 제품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